안녕하십니까. 출입국 이십 년 경력 비자 전문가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올린 것이 작년 십일월 삼일이었으니까 그동안 이 개월 동안이나 영상을 전혀 올리지 못하였네요. 이제 다시 영상을 준비하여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준비하지 못하는 동안에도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다는 사실과 또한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질의도 많이 해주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방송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한국 입국 비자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어, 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국내 입국 비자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대다수의 질문 내용은 왜 한국 입국 비자가 잘 나오지 않는가라는 내용입니다. 한국에 입국하는 외국인이 많은 것 같기는 한데 실제로 국내 입국의 입국자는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 볼 때 현저히 적은 수치죠. 이천이십이 년도 지난해 코로나가 종식되었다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아직 코로나가 종식되었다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국내 여행 비자 받기가 쉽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입국 비자 허가 받은 것이 어려운 이유는 코로나가 아직도 종식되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내 주변에서 어쩌다가 누군가 입국하는 모습을 보면 왜 내, 나의 지인만 한국에 못 들어오는가라고, 어, 불평도 하고 약간 항의성 또 의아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는데요. 비자가 원만하게 발급되려면 아무래도 올 상반기는 지나야 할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에는 중국 관광객이 전 세계로 여행을 가면서 코로나 문제점을 더욱 확산시키고 있다는 사실에 세계가 경악을 하고 있는 수준이어서 우리나라도 중국 여행객이 국내에 입국하는 것을 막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중국에 있는 한국 영사관에 중국인 관광 비자를 일월 말까지 전면 중단하라는 공문을 전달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일월 말까지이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더 연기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도 이와 같은 영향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결혼 비자를 신청한 것이 어느덧 사 개월이 지나도록 아직도 심사 중으로 허가 여부가 결정되지 않고 있는 사례도 있는 상황입니다. 저에게 여행 비자 발급이 지연되는 사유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재 태국 여행객이 국내에 입국하는 것은 무사증 대상 국가 중이, 중에서 전자사증으로 입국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재외 공관에서 어, 공식적으로 비자를 발급하는 사례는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이 맞습니다. 재외 공관에서 국내에 입국 가능한 여행 비자를 발급하는 경우의 사례를 보면 비즈니스 목적으로 불가피하게 꼭 입국해야 하는 사연이 있는 것으로 초청장을 발급해 주거나 사업상 입국해야 하는 부득이한 사유를 입증하는 경우에는 단기사증 씨 쓰리 비자를 발급해 주고 있기는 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코로나를 사유로 전 세계 여행객이 해외여행을 자제하도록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여행 비자는 다소 어려울 수는 있지만, 한국에서 주거 또는 방문, 가족 방문 등의 경우에는 코로나 문제와는 별개로 해외 이동, 이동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언론에서 발표하여 잘 알고 있겠지만 한국에서는 일월 말경부터 마스크를 전면 해제하려는 발표를 하였지만 중국발 코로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우려로 인하여서 오월 말까지 연기한다고 발표도 하였죠. 이렇게 된다면 재외공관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는 한국에 입국하는 여행 비자 발급을 더욱 엄격하게 심사하거나 여행 비자 발급을 어, 거의 전면 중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재외공관에 있는 비자 발급 담, 담당 영사의 입장에서는 어느 나라에서 입국한 관광객이 코로나 양성이었다라는 언론 보도라도 나온다면 비자를 허가한 담당 영사의 입장에서는 무척이나 곤란하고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에이치 투 근로자와 이 나인 근로자의 부족으로 심각한 인력난에 허덕이고 있고, 이 부작용은 산업 전반에 확산되어 가고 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국민의 안전을 위협한다는 문제점과 상호 충돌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가 지나서 비로소 여행, 해외여행 자유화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외국인 근로자의 인력 공급이 원활하게 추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 볼 때 한국 입국 비자의 발급이 코로나 이전처럼 원활하게 진행되려면 아직도 수개월의 시간이 지나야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되지만, 국내 장기 체류자 또는 해외 가족을 초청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